아, 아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십니까, 사마열혈입니다. 제가 어제 그 늘 앞에만 지나다니고 못 들어가고 경복궁을 다녀왔습니다. 아시다시피 광화문 뒤편에 경복궁이 있고요. 그 예전에는 입장료가 천 원밖에 안 해서 사람들이 너무 한국 문화를 경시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저도 경복궁 같은데 입장료 올리자고 주장을 했는데, 그래서 입장료가 일 인당, 성인 일 인당 삼천 원씩 해서 육천 원을 내고 갔다 왔습니다. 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그리고 경복궁이 안내 브로셔를 보시면 광화문에서 들어가면 경복궁이 있습니다. 그냥 경복궁 끝이 아니라 경복궁 안에도 그 경복궁이 굉장히 넓거든요. 그래서 이걸 아마 한두 시간은 다 못 보고 여러 장소가 있으니 이 장소를 모두 만끽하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근정전, 수정전, 경회루, 사정전, 강녕전, 교태전, 동궁, 소주방, 자경전, 향원정, 집옥재, 태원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경복궁 하면 그 흥선대원군께서 중건을 하시고 다시 와이에스 때 또 중건을 하고 뭐 이렇게 몇 가지 사정이 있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차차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